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모니터의 픽셀 느낌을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는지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모니터에 보이는 이렇게 픽셀 느낌입니다. 원래는 제가 텍스처를 이용해서 하는 게 효율적이긴 한데요. 뭐 여러가지 이 3D적인 요소를 표현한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간단하게 이제 모니터의 형태를 모델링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 전처럼 약간은 복잡한 형태가 아니라 간단한 심플한 형태로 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걸 이렇게 면을 나눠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 부분을 약간 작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뭐 모델링에 deform, 그 다음에 non-linear의 이런 기능을 이용하면 뭐냐면요, 플레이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이고, 플레이어의 start, end 이런 것들을 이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뭐 여기 커브를 이용해서 약간 둥글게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해 줄 수가 있어요. 우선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history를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Ctrl, Shift, Alt, Shift D를 이용해서 단축키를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윗면 여기 부분을 이제 모니터로 사용을 하게 될 거고요. 여기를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픽셀 느낌을 표현을 할 텐데, 우선 이제 뜯어줘야 되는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위쪽 부분 이렇게 face를 선택을 해서요. 위쪽 부분을 extract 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에 extract 하게 되면 이렇게 두 부분으로 이제 분리가 됐어요. 뭐 extract를 하게 되면 하나의 polygon cube에 이렇게 두 개의 object가 만들어지니까 혹시라도 움직일 때는 polycube group을 이용해서 움직이게 되면 큰 문제가 없고요. 여기 transform이 남아있는 거는 역시나 history를 지우게 되면 없어지게 됩니다. 우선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이제 모니터의 화면이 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픽셀 느낌을 표현할 수 있을지. 우선 여기 있는 이 화면에다가요, 우선은 조금 어둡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Blinn shader에서 이렇게 어둡게 표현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픽셀 한 조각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조각. mesh는 이렇게 많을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하나의 면으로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뭘 이용할 거냐면 mesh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할 겁니다. FX의 MASH.
Mesh editor를 열어보게 되면 이런 창이 뜨게 되고요. Object 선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Create Mesh Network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object가 이렇게 mesh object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제 모니터에다가 이제 띄워 주도록 할 텐데요. 여기 있는 이 object 선택을 해 줍니다. 선택을 해 주고요. 그 다음에 mesh object에 여기 distribute 해보게 되면 distribution type에 mesh라고 선택을 해줍니다. 어떤 특정 object에 붙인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리고 여기 선택된 object를 마우스 가운데 버튼 이용해서 import mesh라고 하는 걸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선택된 면에 이 object들이 달라붙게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방법도 이용을 하면 되는데 여기 method 방식을 이제 scatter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랜덤하게 표면에 달라붙게 되고요. 여기 보게 되면 face center라고 하는 걸 이용하게 되면 면에 여기 있는 face 면의 가운데 이렇게 채워지게 됩니다. 개수에 따라서 순서대로 이렇게 채워지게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정확하게 딱 붙이고 싶다 그러면 여기 fluid mesh라고 하게 되면 전체를 다 채워지게 돼요. 자동으로요. 채워지게 되고요. 왜? 개수가 0이라서 그런가? 네. 이렇게 채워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mesh의 크기가 너무 크니까 지금 다 겹쳐져 있죠. 그래서 여기는 숨겨져 있는 polygon plane 1이라고 되어 있는 걸 크기를 조금 작게 해보게 되면 이렇게 픽셀처럼 떨어져 있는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또 이제 겹쳐져 있으니까 조금 안 예쁘게 보이게 되죠. 살짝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Mesh 선택을 하고요. Offset 선택을 해주고요. Add offset을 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위쪽으로 Y offset 포지션에 Y에다가 값을 주게 되면 이렇게 값만큼 떨어지게 됩니다. 너무 높게 뛰면 이상하니까 0.1 정도 이렇게 0.01 정도 이렇게 살짝만 겹쳐지지 않을 정도로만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mesh에 픽셀의 한 조각을 이렇게 화면에 표현을 해줬습니다. 이제는 이제 어떤 특정 모양을 만들어 내게 될 건데요. 어떤 걸 이용하냐면 mesh에 보게 되면 visibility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를 붙여줍니다. Visibility 이용하게 되면 random strength 값을 이용해서 이렇게 랜덤하게 어떤 픽셀을 나타내거나 없애주거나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이걸 또 이용이 이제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어떤 특정 모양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strength map이라고 하는 걸 이용합니다. 옵션을 한번 클릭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램프를 하나 적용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에 어떤 부분은 안 보이고 어떤 부분은 보이는 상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램프의 형태를 이제 바꿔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특별한 모양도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모양 이렇게요. 그래서 둥근 형태의 모양 이런 것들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형태를 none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하얀색, 검은색, 아이고 반전을 좀 해야겠네요. 검은색과 하얀색으로 지워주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어떤 특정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뭐 그리고 이제 여기는 뭐 여기다가 이제 뭐 두 번 반복시키고 싶다고 하면 repeat 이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두 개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 눈처럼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불규칙한 움직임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는 여기는 이 strength, random strength를 이용을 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연결되어 있는 mesh visibility에 연결되어 있는 어디 갔니? visibility에 연결되어 있는 여기 있는 map을 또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UV wave, 그 다음에 뭐 여기 있는 노이즈 이런 것들 이용하게 되면 약간 불규칙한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이제 map이 제대로 적용이 안 돼 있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이 visibility 해보게 되면 여기 밑에 map helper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걸 이용을 하면 특정 이게 이제 UV 좌표를 정확하게 안 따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 있는 이 UV를 그대로 읽을 수 있는 요거 object에 이 helper에다가 떨어뜨려 주게 되면 그거에 딱 맞게끔 적용이 되게 됩니다. 지금은 뭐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사용해도 이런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대로 진행을 해 줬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 전 같은 경우는 이제 눈을 깜빡거리거나 이렇게 표현을 해 줬었는데요. 그걸 만약에 표현하고 싶다. 원래대로라면 여기는 적용되어 있는 이 이미지, visibility에 연결되어 있는 이 이미지를 어떤 움직이는 눈 깜빡거리는 그 음영값을 갖고 있는 눈 깜빡거리는 object를 만들어주게 되면 그걸 이제 표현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하는 게 효과적인 방법이고요. 그런 것들 없이 만약 마야 내에서 눈 깜빡거림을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 이 Place 2D Texture라고 하는 부분에서 여기 있는 이 UV 좌표 적용 범위나 이런 것들 이용해서 눈 깜빡거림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는 curvature라고 하는 걸 0.5를 하게 되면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나뉘어지게 됩니다. 여기 이제 하얗게 되는 부분은 이 램프의 칼라 밸런스에서 default colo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어둡게 만들어주게 되면 그 부분이 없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아이고 어디 갔니? 여기서 키를 줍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눈 깜빡거리기 전 이 상태가 키를 주고요. 그 다음에 translate frame도 키를 줍니다. 그리고 60프레임에 또 마찬가지 1과 0의 키를 줘요. 아이고. 그리고 이제 중간 값에다가 어떻게 해주냐면 이 curvage라고 되어 있는 걸 0.5를 하게 되면 이제 반으로 줄어들게 되고요. 네. 여기 0.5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작아졌다가 커지게 되고요. 여기 translate frame이라고 하는 부분, 잠깐만요. 51프레임, 51프레임에서 여기 있는 이 translate frame을 0.5라고 값을 주게 되면 가운데 위치에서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키를 주게 되면 돼요. 이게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 뭐지? 네, 0.5가 아니라 0.25 해줘야겠네요. 이게 이제 위치에 따라 좀 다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현되게 됩니다. 이렇게 작아지고 커지게끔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여기는 이제 이 UV에 맞춰진 맵을 이용해서 만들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다양한 것들을 적용하게 되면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만들어 줄 수도 있는데요. 뭐 그거는 한번 상상을 한번 해서 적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